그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뭐 좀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을 사면하면은 최순실, 원세훈, 이재용은 어떻게 하죠?
아이, 그거는 <laughs> 그거는 다르죠.
아니 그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 만약에 그 방금 다르죠라고 하신 거는 제가 말 이어가겠습니다.
아니, 다르죠. 예.
다르죠라고 하신 거는 최순실, 원세훈은 안 된다는 말씀을 하신 건데 왜 범죄에 대한 이 그 한 팀이 돼서 일으킨 범죄를 왜 대통령만 사면해주고 나머지는 감옥에 가둬둡니까? 그거는 불의한 거예요, 그 자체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정의당 생각은 지금 형량 나온 대로 다 그냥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건 상, 상식적인 거예요. 상식적인 겁니다.
그게 그거는 뭐 예, 예.
상식적인 거고 그런 상식적인 두, 정, 그 주장을 지금 여기 앞에 계신 두 당 지도부께서 같이 공의 소리 높이신 적이 있어요. 이천오 년에 이낙연 당시 민주당 의원 하셨던 시절에 대통령 사면 제한법을 발의하셨고 거기에 서명을 하신 분이 지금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입니다. 내용이 굉장히 좋아요. 뭐냐면은 사면을 결정할 때 대법원장 의견을 구한다. 확정 판결을 받은 후에 일 년이 지나지 않았거나 형기의 삼 분을 채우지 않은 사람은 사면 대상에서 제외한다를 이낙연, 주호영 두 분이 공동 서명해서 국회에 발의한 적이 있어요. 평상시에 생각해보면 이렇게 합리적인 얘기가 나오는데 <clears throat> 저는 지금 이 사면론이 완전히 정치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만약에 최순실 같은 사람을 사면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최순실이 사면되면 어떤 문제가 생긴지 아십니까? 앞으로 큰 범죄를 저지를 때는 반드시 대통령을 끼고 범죄를 저질러야 됩니다. <laughs> 그래야지만 사면 가능성이 생깁니다. 걸리더라도. 이게 국민들에게 주는 열패감이 뭐, 뭐가 되겠습니까? 저는 이낙연 대표가 정말 큰 실수하셨다고 봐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민주당 이야기 한번 들어봅시다.
예, 그 아까 어, 유승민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왜 우리가 현행 헌법은 삼권 분립이라는 엄격한 어, 권력 분립 체제에 있으면서 왜 사면권이라는 걸 대통령에게 헌법상 아닙니까? 주어놨느냐. 결국은 이 민주공화국을 최종적으로 책임지는 그 책임자로서의 대통령에게 아, 일종의 그런 정치적 재량권을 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월요일 날 기자회견 과정에서, 신년 기자회견 과정에서 뭐 어떤 입장을 밝히시겠지만, 그러나 한 가지 저 위원님, 이건 옛날하고 좀 달라진 건지, 옛날에는 이 과정 자체가 과거에 전두환 노태우 씨 사면 때도 보면 그때만 해도 정치 지도자들의 이런 결정 자체가 뭐 결국은 뭐 정치 행위로 그냥 이른바 퉁치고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국민들의 눈높이가 방금 김종철 대표가 이야기하신 것처럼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소위 따질 건 따져보자, 뭐 어떻게 되면 그게 되느냐 이런 게 있는 거고, 그중에서 하나가 아마 대통령이 판단하실 때 이거는 국민 통합에 도움이 되고 또 특히 코로나십구라든가 또 이 경제 회복에 뭔가 여야가 한 목소리를 내서 이 국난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됩니다 라는 이런 분위기라도 최소한도 있어야 국민이 어떤 양해할 정도는 돼야 아마 대통령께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아마 결정을 하시지 않겠나 저는 이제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 뭐 조건을 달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헌법조차가 삼권 분립의 예외를 이렇게 해놨을 때는 뭐 그런 어떤 대통령이 국정 운영에 대한 재량을 가지고 하라는 뜻인데, 적어도 그런 점에서 무슨 조건을 달고 제가 지은 게 없는데 뭐 하냐 이래 되면 이건 곤란합니다.
네.
왜냐하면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지난 한 삼 년 동안 사 년 동안 우리가 뭘 한 거예요? 다 사법 절차를 다 거쳤고 거기서 다 정말 판단이 끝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하다면 저는 적어도 국민들이 납득하려면 아까 이야기한 우리 정치판의 이 운영이라든가 정치권의 이 책임 구조 이런 것들을 바꾸면서 야, 이제 대한민국을 한번 살리려고 정치권이 정신을 차리는구나, 그런 어떤, 어떤 분위기하고 대통령의 결단이 같이 가면 그래도 국민들 사이에서 이 문제에 대한 어떤 어, 뭐 어느 양해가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김부겸 의원님은 사면에 대해서 굉장히 애매하게
아니, 네.
<laughs> 뭐 <laughs>
말씀하시는데, 아니 그, 그, 그래서 찬성입니까 반대입니까?
어, 그건 적답을 못하게 돼 있는데요.
아니, 아니.
<laughs>
<laughs> 근데,
근데
근데 지금
근데 김, 김
대통령께서 결정하신 거죠.
표현은,
대표님, 제가 김
네.
표현은, 음.
대표님한테 한 말씀만. 김 대표님께서 그 헌법에 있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네.
저는 그, 그 말에 백 번 동감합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한 그걸 기초로 법관들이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검사들이 기소를 하고 법관들이 판결을 내린 겁니다. 그까지는 헌법에 그대로 맞게 갔습니다. 근데 그와 동시에 헌법에 아까 사면은 정치적이라 그러셨는데 진짜 맞는 말씀이세요. 사면 대통령이 전직 대통령을 현직 대통령이 전직 대통령을 사면하는 거는 이거는 뭐 백 퍼센트 정치적인 행위고, 그런 정치적인 행위가 필요하면 고도의 정치적인 행위를 하라고 헌법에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조항과 사면을 할 수 있다는 조항이 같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의당 김 대표님 말씀대로 하면 그 두 분의 전직 대통령은 이제 이십이 년, 십팔 년 동안 그냥 감옥 계셔야 돼요. 그죠? 사면 절대 안 되는 거니까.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좀 그 상당 기간 지나고 고령이 되고 하면은 어, 그리고 이제 본인이 그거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하거나 하면은 충분히 될 수 있죠.
예. 예, 예. 예.
근데 판결 난 지가 지금 삼 일 지났나요?
예, 그, 예. 예, 예.
이제 이틀 지났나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이래 떠든다고 해가지고 사면 되는 것도 아니고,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 문제 굉장히 오래 생각하셨어요.
예, 예. 근데 지금 요, 요 발언에 대해서 한번 잠깐만요.
그러니까, 예.
김부겸 의원의 발언 중에 최소한 사면이라는 행위가 있기 위해서는 그것이 그냥 퉁치고 넘어가자는 것이 아니라 국민 통합과 협치의 어떤 구조적 계기가 된다. 이런 정도의 어떤 여건이 있어야 되지 않냐 그런 표현 쓰셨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면 자체에 대한 시각이, 그죠? 방금 국민통합과 협치라는 것도 여론조사에 물으면 그렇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극렬 지지자들은 이게 통합에 도움이 안 되고 협치에 도움이 안 된다고 그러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론조사를 보니까 지금은 그거는 뭐 여론조사를 묻는 방식에 따라 다릅니다만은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사면할까요 말까요가 아니라 이게 국민 통합이 도움이 됩니까? 이러니까 도움 안 된다는 국민들이 더 많더라고요. 지금 제가 본 여론조사는. 근데 김 의원님께서 굉장히 외교적으로 정치적으로 완곡하게 말씀하셨지만 사실은 김 의원님도 아까 그 말씀은 그냥 퉁칠 수 없는 문제고 협치고 이런 데 도움이 돼야 된다고 하는 말씀은 뭐라 그럴까요? 그 아마 문재인 대통령이나 저 우리 민주당에서 이렇게 눈치를, 여러 눈치를 좀 봐가면서 한다라는 이야기로 저는 들리거든요.
사과해라.
근데 여론, 여론은 이제까지 많이 보셨어요. 그래서 임기가 일 년 반밖에 안 남았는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 문제는 좋다. 이거는, 이거는 정말, 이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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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통령 좋아하시는 그 촛불혁명 그 정신에 따라서 이거는 뭐 절대 사면 불가다라고 천명을 하시든지 월요일 날, 예? 이 이슈가 된 김에.
자, 짧게 한 말씀
그래서 예.
네, 뭐 어떻게 예, 국정 운영의 최종 책임자가 뭐
하시고 요 대목 넘어가죠.
예.
그렇게 예, 이 말하자면 단칼 자르듯이 하실 리는 없을 것 같고요.
예.
월요일 날 어떤 형태의 저는 원칙적인 입장이 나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유 의원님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마 지난번에 어떤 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아니 잘못한 게 없는데 뭘 반성하고 사과하느냐 그러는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난 사 년간 온 국민이 고통을 참아가면서 또 어쩌면 국가적인 어떤 원칙을 바로잡는데 그만한 정도 고통이 있었고요.
예.
또 어, 지금 국민의힘의 어, 김종인 대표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사실은 거의 조목조목이다시피 사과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다시 논란을 벌이셔서 그것이 옳으니 아니니 이런 문제는 이미 떠난 것이다.
네.
따라서 아까 고도의 정치행위라고 어, 보아야 된다라고 하면 아마 대통령의 고민도 바로 그 정치적인 어떤 의미를 지니는 행위로 하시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제가 요거 한 말씀만 더 드리면요.
짧게 네. 좀 정리해 주세요.
네, 짧게 할게요. 이거 국민 통합이 어떤 국민 여론이나 이런 게 올라가면은 이걸 할 수 있다, 뭐 이런 분위기로 흘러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뭐 뭐 한 팔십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가 뭐 찬성하고 뭐 그러면 그럴 수 있죠.
뭐 그런 어떤 그런 예, 예, 예.
그런데 그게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이게 각 정당별 지지자별로 완전히 또 갈라져 가지고 사면을 놓고 뭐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막 찬성하고 이쪽은 국민의힘이 지지하니까 우린 반대하겠다 또 싸우고, 이 사면론이 그렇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많다고 봅니다. 그런 건 진짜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뭐.